그래서인지 갑자기 그 얘기를 안 했네. 이거, 예, 깜빡했어. <laughs> 뭐냐면은 저 박성준이란 분에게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보이스피싱 걸렸다고 했잖아요. 오늘 경찰에서 연락이 왔어요. 제가 보이스피싱 신고해가지고 좀 금전적 피해를 좀 많이 봤는데 상당 부분 복구가 됐어요. 예, 근데 이제 뭐 손해본 건 여전히 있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은 그동안 돈을 못 받았었는데 일부, 예, 근데 이제 갑자기 돈이 들어왔어요. 예. 아니, 소액이지, 소액. 왜냐하면 그 보이스피싱범이, 예, 예를 들면 액수를 얘기할게요. 260만 원, 260만 원. 그러니까 여러 군데, 한 세 군데에 걸쳐서 인드라가 손해를 본 거예요. 그러니까 세 군데. 그러니까 하나는 뭐 상품권으로 짝 해버리는 바람에 인드라 그거는 찾을 수가 없고, 또 하나는, 예, 걔가 하다가 중간에 멈추는 바람에 그거는 보존이 됐는데 요거는 막지를 못해가지고 260만 원이. 근데 얘가 계좌 이체를 하는데, 예, 260만 원을 11명인가 12명으로 분산시켜서, 예, 10만 원씩 다 뿌린 거야. 그리고 또 그거를 또 계좌 이체시켜가지고 10,000원 단위로 뿌리고, 뭐 이런 식으로 계좌 이체를 여러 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돈 세탁해가지고 굉장히 추적하기가 어렵게 만든 겁니다. 근데 그 계좌가 그럼 범인이냐? 그게 아니고 그런 그 계좌도 대부분 그 도용당하거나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 사연이 있는 다 계좌들이에요. 그래서 일부분은 찾고 일부는 찾지 못했는데 어쨌든 이분도, 예, 그 자기 계좌가 도용당해가지고 지금 이런 게 사건이 있다. 그래서 이번에 저한테 돈을 돌려줬는데 몰랐었는데 난 그래서 그냥 후원 주신 분인 줄 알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고 오늘 이제 연락이 왔더라고요. 예, 예. 입금했냐? 그래서 그렇습니까? <laughs> 예, 그렇습니다. 네. 자, 근데 어쨌든 간에 인드라가 경찰청장 임명을 축하하고 경찰 개혁 운운하니까 오늘 갑자기, 예, 예, 지금 사건 신고한 지 6개월이 지났는데 갑자기 문전배 자유파쇼 때는 수사가 거의 없다가, 예, 갑자기 석렬형 정부로 들어서 가지고 재수사도 빨라지고 있네요. <laughs> 긍정적으로 봐야죠. <laughs> 예, 경찰이 이렇게 인드라한테 전화까지 이렇게 해주는 게 고맙네. 예, 예, 문전비 때는 경찰서로 오세요 막 그랬거든요. 예, 가만히 있어도 전화해주네요. 자, 이렇게 말씀드리시고 어제 수사가 빨리 진행돼서 범인을, 예, 잡기를 바랍니다.
자, 예? 윤희근 경찰청장에게 박수를 보내고 싶고요. 예? 경찰이 요즘 일 잘하고 있어요. 예? 힘내시고 개혁경찰 되시기 바랍니다. 아, 문전비 자유파쇼 경찰. 예. 그 다음에 국정원 문전비 자유파쇼 정권 국정원장 지낸 박지원 소송고발. 예. 당연한 거고, 뭐 성렬형 뭐 안보장사했다라고 뭐 주장하는데, 아니 뭐 성렬형이 명분도 있는데다가 실리까지 다 챙긴다면 인드라는 오히려 환영하지. 예? 성렬형이 안보장사하기를 바라는 사람인데, 예? 예? 명분도 챙기고 실리까지 챙기면 이건 뭐, 응? 1타 2피네. 안보장사 하셔야지. 왜 안보장사를 안 해? 해야지. 인드라는 장사꾼 입장에서 안보장사하기를 바라는 입장이에요. 예? 예. 명분만 있으면 군대라는, 예를 들어 군으로 치면 군대라는 게 명분인데 이게 돈 먹는 하마거든. 근데 이게 자체적으로 수익 구조가 있다면, 예, 경제 부담도 안 주고 얼마나 좋아요. 그렇듯이 안보 장사를 해야죠. 예? 안 하니까 문제였지. 문전비가 안 하니까 문제였던 거죠. 안보 장사 안 하니까 문제였던 건데. 근데 설사 그렇다 치더라도 100번 양보해서 성렬형이 안보 장사 했다면 문전비 자유파쇼 정권은 안보 사기꾼 아니야. 안보 사기. 그리고 니네들은 그거를 옆에서 같이 한 공범이잖아. 사기 공범. 그러니까 니네들은 감방을 갈 수밖에 없어. 응? 정직하게 안보 장사하면 될 걸 왜 사기쳐? 사기치니까 감방 갈 수밖에 없는 거 아니야? 인드라 볼 때? 논리상. 예. 왜 안보 사기를 쳐? 안보 장사하면 될 걸. 예, 정직하게 안보 장사하시면 돼요. 안 그래요? 예. 사기치지 마시고, 예, 장사하세요. 성렬형이 충북계 인사 논란에 대한 답변. 정정권 장관 중 훌륭한 사람 봤어요. <laughs> 이건 조금 <laughs> 네, 그러네요. <laughs> 네, 넘어왔습니다. 성렬형이 뭐, 예, 예, 저는 성렬형 좋아하고, 예, 그렇지만 성렬형 빠는 아니에요. 예, <laughs> 그래서 예를 들면, 예, 저는 뭐, 그리고 1년은 허니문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성렬형에 대해서 1년간은 허니문인데, 예, 그래서 뭐 성렬형이 잘하는 일도 있고 못하는 일도 있을 수 있죠. 근데 이제 저는 성렬형 빠가 아니기 때문에 성렬형이 예를 들면 못하는 일이 있다. 막 지금 못한다고 생각하는 일이 별로 없기 때문에 얘기를 안 하는데, 뭐 이번에 뭐 인선이 뭐 어떻게 잘 안 된 거 이런 거는 뭐 제가 볼 때, 예, 성렬형 책임이라고, 뭐 공식적으로요, 뭐 성렬형 임명하는 거니까 그런 거지만, 제가 볼 때는, 예, 그렇게 성렬형 책임이라고 보지도 않고 그렇지긴 하지만 그걸 또 막 옹호할 생각도 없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인용도 안 하잖아 이런 건. 예.
예, 이런 것까지 일일이 막 이렇게 옹호하고 그런 거는, 예, 진짜 그런 분들은 성렬형 빠고, 저는 뭐 관심 없어요, 그런 건. 예, 저 김건희 언니에 대해서도 관심이 없잖아요, 인드라는. 예, 성희롱 빠가 아니기 때문에 김건희 언니에 대해서도 관심이 없어요, 저는. 예, 김건희가 뭐라든지 관심이 없어요, 인드라 진짜. 예, 마찬가지로 뭐, 예, 예, 지금은 재명이가 뭐라든 크게 관심이 없고, 예, 그래요. 예. 뭐 준석이가 뭐라든 뭐 이런 것도 별로 관심이 없어요, 인들아. 근데 준석이가 20일 뒤면 국힘당 지지율이 회복한다. 아, 이거는 또 관심 있지. 예, 그런 식으로 저는 관심 있지, 인물 자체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인들아 맨날 강조하는 게 정치인 자체에 너무 빠지지 말자고 맨날, 예, 강조하잖아요. 예, 난 성렬형 좋아하잖아. 예? 성렬형이 했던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예? 성렬형의 어떤 성렬형 하면 떠오르는 한마디. 예? 사람에 충성하지 않는다. 시스템에 충성한다. 예? 예? 성렬형 좋아하고 성렬형 시스템에 충성하면 됩니다, 여러분. 자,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수학계 노벨상, 필즈상, 한국 수학자 최초상. 예, 수학을 잘한다는 것은 물론 수학을 좋아해야 되고 또 깊이 생각할 줄 알아야 되지만 수학을 잘한다는 것은 정확하고 명확하게 모호한 것에 대해 소통할 수 있는 사람이다. 쉽지가 않죠. 정확하고 명확하게 모호한 것에 대해 얘기할 수 있는 게, 그래서 이 사람 시인, 이런 게 이제 시인과 철학, 예, 비트겐슈타인. 그래서 정작 시인이나 그 철학, 이 수학, 이 세 가지 어떤 공통점들을 든다면, 그러니까 시가 괜히 길어지잖아. 예, 말 많은 시보다 함축적인 시. 예, 그 다음에 예, 철학도 잠언 위주로 길게 쓰지 않고 짧게 한두 문장 두 문장씩 딱, 예, 그렇게 쓰는 철학 에세이, 이런 식의 어떤 철학. 그게 어쩌면, 예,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것일 수 있겠죠. 예. 필즈상, 예, 의미가 있는 상입니다. 예. 노벨상까지, 예, 노벨 문학상 제외, 노벨 평화상 제외, 노벨 물리학상, 노벨 화학상 이런 거 받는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허준이 조기 축구하는 PL 득점한 손흥민. 아, 뭐 브라질 친구들이 휴가 갔어. 친구들하고 동네 축구하는 거와. 그래서 점점 이런 것들을 보면, 야, 응? 세계화가 정말 되는구나. 응? 박지성 때만 해도 아직 축구가 세계화가 안 됐었는데 손흥민 때에 와서야 드디어 한국 축구도 세계화가 됐구나 느끼는 거죠. 아니, 여태까지는 왜 손흥민 이전에는 왜 휴가 와서 동네 축구 안 했어요? 손흥민이니까 가능한 거고, 그리고 황의조도 같이 했다고 하네요. 황의조, 손흥민. 아, 생각해보세요. 아, 이 동네 조기 축구, 응? 평생 기억에 남지. 야, 너 나 누군지 알아? 어? 손흥민하고 같이 뛰었어. 하면서, 그럼 어디, 예, EP에서 뛰셨나요? 아니, 우리 저, 어? 서울 조기축구에서 뛰었지. 아, 그게 추억에 남잖아요. 예? 이게 그 이 자체가 같은 간에 자기 인생에 남는 거지 뭐. 돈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잖아요. 우리 아들한테도 얘기했어. 돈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다. 근데 돈이 중요하다. <laughs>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아, 카자 애들이 다 손흥민 알더라고요. 팬덤 정치 역겹습니다. 문준비는 안보 장사가 아니라 안보 피싱. <laughs> 그렇습니다. 안보 피싱. <laughs> 아, 좋은 말이네. 안보 사기보다 안보 피싱. 아, 좋은 말이에요. 안보 피싱. 아, 안보를 패싱하고 피싱하고, 네, 했네요. 네, 이런 좋은 표현이에요. 그리고 이제 드디어 확실하게 밝혀진 고대 한반도인의 얼굴과 유전자. 그리고 이제 사이언스 8000년 전 유럽인 피부는 검은색. 그래서 이제 황인종, 백인종, 뭐 흑인 뭐 이렇게 나눠진 때가 의외로 8500년 전부터 7700년 전, 기원전 6500년경에서 5700년경. 다시 말해서 막 수메르인들이 문명을 만들기 직전에야 비로소 그때부터 백인, 흑인 그런 것이 정립이 되기 시작했다는 얘기죠. 자, 그랬을 때 이 연구, 이것도 아직 가설이에요. 중요한 건 아직도 백인과 흑인, 그러한 것이 언제 확실하게 나눠졌고 이유는 뭐고 그런 것이 확실하게 아직 정리가 안 됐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가령 백인 유전자가 있다고 하더라도 백인이 되는 게 아니었다 이거죠. 예를 들면 중동에 있었던 그 이란 카스피해 이쪽 지역에 있었던 애들은 겉은 흑인이었는데 여전히 안에는 백인 유전자가 있었다는 겁니다.
반면에 유럽의 애들은 다 얼굴이 흑인이었다 이거예요. 백인 유전자도 없고. 수만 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유럽에서 수만 년을 살았는데 흑인이 올라가서 아프리카를 탈출했던 시기가 뭐 10만 년 전이니까 거기서 5만 년 전이요. 5만 년 전. 예, 5만 년 전부터 한 3, 4만 년을 살았는데 유럽에서. 그러면은 그동안에 추우니까 자외선 영향 받아가지고 점점점 피부가 하얘졌을 것이다. 창백해졌을 것이다. 이게 여태까지의 속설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가설이 무너진 거예요. 여전히 아무리 추워도 눈이 내려도 대다수 당시의 유럽인들은 다 흑인이었다는 겁니다. 충격인 거죠. 그럼 유럽인들은 언제 백인이 됐냐? 중동에 있던 백인 유전자가 하고 섞이면서부터 백인이 점차 된 거죠. 그러면 왜 백인과 동아시아인들은 왜 백인이고 이쪽 황인종이 됐냐? 유전자 때문이다. 이런 거죠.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게 뭐 이제 뭐 태네님은 몽골 박사 얘기를 잠시 하셨는데 저는 뭐 웃고 넘어갑니다. 몽골 박사야. 이제 검은 비둘기 같은 참신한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몽골 박사는 이제 거의 신경을 안 씁니다. 저런 거는 그냥 내가 볼 때 몽골 박사가 너무 자극적이에요. 그 당시에 백인, 흑인, 황인종이란 의미가 있냐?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자, 대한민국 저 한반도에서 기원전 5000년경에 백인 유전자를 지닌 해골이 발견됐다 칩시다. 근데 그 사람의 외모가 흑인일 수도 있잖아. 백인이라고 어떻게 단정 짓죠? 예, 지금 그런 문제가 생긴 거예요. 예, 백인 유전자를 갖고 있지만 얼굴이 황인종일 수도 있고. 하여튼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쉽게 막 아직은 판단할 때가 아닙니다. 가설이 그렇다. 지금 여러 가지 한편으로는 유전자 연구가 진행되고 있고, 과거에는 해골에 의존했는데 지금 해골도 좀 더 발굴이 돼가고 있고요. 예, 점점 더 고고학 기술이 발전돼 가지고 점점 더 많은 자료가 발굴되고 있습니다. 최근의 연구들이. 또다시 또 한편으로 또 이쪽에서는 유전자 연구가 굉장히 심도 있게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것들이 계속 가다 보면은 점점 더 많은 진실들이, 사실들이 연결된다 이거죠. 지금 그냥 상상력 외에는 기존할 게 없으니까 건덕지 않아 가지고 막 책 한 권 쓰듯이 몽골 박사 같은 분들이 이렇게 하는데, 저는 그냥 몽골 박사 좋아하지만 예, 거기에 그 백인 팩트 이런 거, 저는 그런 거 별로, 예, 자칫하면은 과거 일본 애들이 자신 일본인은 아시아인과 다른 백인이다. <laughs> 이런, 예, 몽골 박사가 그런 거 자꾸 주장하는 게 있어요. 조금 그런 선민주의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유대인과 맞선 선민주의, 이거 파시즘이에요. 요것만 조심하면 돼요. 우리 예, 몽골 박사는 다른 거 없어. 그렇다고 몽골 박사가 반쪽 앞에 빠도 아니고, 어쨌든 약간의 선민주의 이거, 예, 인드라가 항상 경계에 서 있는 거에서까지만 인정하는데 그걸 넘어가면 안 돼요. 선민주의 자체가 넘어가면 그거는 인드라는 용서, 그거는 뭐, 예, 언급을 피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시고요. 자, 그 다음 루이 14세, 예, 이런 거 좋죠. 드라마. 아, 루이 14세 태양왕. 이게 또, 예, 굉장히 또 한편에서 비판당하는 이 루이 14세가 궁금하신다면 이 드라마 한 편 보시는 것도 좋다. 이런 다큐 드라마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 친구 남미에서 가장 부유하고 물가도 비싼 칠레. 그러나 임금 수준은 GDP는 남미 한국의 3분의 1, 1이죠. 예. 물가는 한국과 수준이 같은데, 예, 받는 임금은 한국의 노동자가 훨씬 더 많이 받죠. 이 친구는 컨셉인 것 같아요. 둘 다 아주 연예인이에요. 예, 연예인급 외모. 그냥 세계가 인정하고 있어요. 딱 이 둘이 딱 지나가면, 예, 동네 애들이 다 사진 찍자고 그러니까 그만큼 애들이 잘생겼어. 그래서 계속 보고 있고요. 코카콜라가 한국에서 비싼 이유, 예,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집 메달, 집 보러 가세요. 임장 꿀팁 공유합니다. 예, 임장이, 인드라가 임장 뜻도 몰랐어요. 그래서 나타샤한테 임장이 뭐야? <laughs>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티르제파타이드, 혈당과 체중을 동시에 내리게 하는 혁신적인 거네요. 예, 이런 거네요. 예, 이건데요. 예. 그래서 인드라 같은 경우는 5년이 넘었기 때문에 인드라한테는 직접적인 해당 사항이 없는데 어쨌든 환영할 만한 일이고요. 예, 어쨌든 당뇨 환자가 아니더라도 체중을 내릴 수 있다. 이것만으로도 많은 관심을 불러일으킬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인드라 강조하는 게 IT 주는 죽어도 바이오주는 안 죽는다. 이렇게 얘기 드리는 거고요. 이 약의 예, 이 약과 이런 약이 뜨면은 한국의 바이오 회사들이 가만히 있습니까? 예, 복제 약사들이, 복제 회사들이 유사 약들을 막 임상 개발한다. 혈당과 체중 뿐만 아니라 무슨 뭐 하나 더 해야지. <laughs> 한국인들 특징으로. 예, 다 내리는 그런 것들을 신약 개발 중이다. <laughs> 그 주식 한 10배 폭등하고 막 그럴 텐데. <laughs> 자, 예, 그렇습니다. 살아있고 맞습니다. 아이, 예, 반쪽 아배들의 영원한 꿈이지. 예. 내년이면 수되겠네요. 예. 아, 노스님 고맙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아, 그리고 인드라가 방송하는 게 인드라가 아팠잖아요. 그래서 월요일날 방송할 때, 예, 인드라가 좀 시니컬 했어요. 좀 냉소적이었죠. 예, 방송이. 예, 막, 예, 제가 아프면 좀 그래요. 아프면. 예, 월요일까지만 해도 인드라가 좀 시니컬했어요. 왜냐면 아팠는데, 예, 일 때문에 나왔고, 예, 아직도 이렇게 약간, 예, 그런 마음이 정리가 안 된 면이 월요일날 있었기 때문에, 예, 그러한 부분들이 이렇게 방송에서 나왔던 것 같아요. 그 옛날에 인드라가 막 그 자이파시오 시절에 마자세가 안 됐을 때 그런 거. 그 나타샤도 그런 거 있어요. 나타샤가 인드라를 언제 가장 신경 쓰냐면 인드라가 아플 때. 예, 그럼 막 그냥 인드라 신경 과민에 걸려가지고, 예, 나타샤가 그럴 때 인드라 눈치를 굉장히 봐요. 예, 막 그냥, 예, 굉장히 날카로워, 신경이 날카롭고 그냥 뭐 하나라도 그냥 넘어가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막, 지난 방송에서 과격하게 말했던 부분, 예, 인드라가 반성하고요. 사과드리고 싶습니다. 뭐 은열이님이나 뭐 테네님, 뭐 여러분들에게 막 그냥, 예? 그냥 좋게 얘기해도 되는 거예요. 막 굳이 막 그냥, 예, 한 것들에 대해서 인드라가, 아, 건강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옛날로 약간 잠시, 예, 자이파시오 시절에 인드라로 약간 이렇게, 예, 돌아간 면이 있었다. 예, 반성한다. 마자세가 역시 중요하구나. 구기본론보다 마자세죠. 예, 고맙습니다, 여러분. 아, 다시 한번, 마음 열고 자세를 갖추고 세상에 감사한다. 마자세론이 중요함을 느끼게 되는 그렇습니다. 오늘의 주제, 예, 내가 말한 약속을 가급적 지키는 게 중요하다. 예, 뭐 선의의 약속을, 그러니까 약속을 지키고 싶었지만 못 지킬 수도 있는 것이고, 예, 반드시 지켜야 되는 건 아니지만 가급적 지키려고 노력하는 그 노력 자체가 중요한 거 아니냐. 결과도 중요하고요. 어쨌든, 예, 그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마음을 열고 자세를 낮추고 세상에 감사한다. 마자세.